안녕하세요. 국민이주의 미국 변호사 김민경입니다. 지난 9월 말 미국이 벼랑 끝까지 몰렸던 연방정부의 셧다운 위기에서 아슬아슬하게 탈출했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지난 9월 30일 현지 시간으로 셧다운 방지 예산 계속 결의안에 승인에 서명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헌법에 따르면 행정부는 세출 법안에 따라서만 예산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는 엄격한 삼권 분립 아래서 세출 법안을 입법부가 승인하는 것은 행정부에 대한 일종의 견제 장치입니다. 미국의 회계연도는 해마다 10월 1일에 시작해서 다음 해인 9월 30일에 끝나게 됩니다. 다음 회계연도 시작인 10월 1일이 되기 전에 세출 법안은 미국의 상하원을 통과해서 10월 1일에는 대통령의 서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 회계연도 마지막 날인 9월 30일까지 미국의 의회에서 예산안을 위한 세출 법안이 통과되어야 합니다. 만약에 통과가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 정부는 이럴 경우 더 이상 예산 자체가 없어져서 셧다운에 돌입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올해도 행정부의 셧다운 공포가 다시 찾아와서 미국은 국가적 차원의 재정 위기에 빠진 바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원을 통과한 예산 계속 결의안, 저희가 Continuing Resolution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예산 계속 결의안의 급행열차가 가까스로 지난 9월 30일 상원에서 통과가 되어 미국 정부는 셧다운을 정말 아슬아슬하게 면하게 되었습니다. 10월 1일이 되기 전에 이러한 세출 법안이 국회 통과가 어려울 때는 예산 계속 결의안을 상하원에서 통과시켜서 세출 법안의 처리를 뒤로 미루기도 합니다. 충분히 논의하고 예산 조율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서 그동안의 정부기관이 예산을 사용할 수 있게 제도적인 장치가 예산 계속 결의안입니다. 올해의 예산 계속 결의안은 세출법안 결의 시점을 12월 3일로 연기를 시켜놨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 새 회계연도가 시작하는 10월 1일 이후에 예산 계속 결의안이 상하원 통과가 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될까요? 일단 10월 1일 0시부터 무려 210만 명에 이르는 연방 공무원 중 수십만 명이 무급휴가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1980년대 이전에는 이러한 셧다운 문제가 크게 대두되지는 않았었습니다. 흔히 미국의 행정부는 예산이 투입될 것을 가정하고 그에 맞춰서 원안대로 계속 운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1980년에서 81년 사이에 미국의 법무장관이었던 벤자민 시빌레티는 이런 연방정부의 셧다운에 대해 그 기반이 되는 법률안을 제출하였습니다. 이 법률안에는 미국 의회가 승인한 예산보다 더 사용하는 것을 조금 더 엄격하게 제한하고자 하였고, 법률안이 제출된 이후에는 의회의 승인 예산이 없는 경우에 정부 기관들은 함부로 운영하지 못하는 셧다운 조치에 돌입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셧다운 사태가 벌어지게 되는 경우 공무원들은 월급을 받지 못하게 되고 임시적 무급휴가 상태가 됩니다. 다만 국방, 교통안전, 우체국 등 이런 핵심 부서는 예산이 없어도 공무원들에게 강제 근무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 나머지 부서는 강제 무급휴가 명령을 내리기 때문에 210만여 명에 달하는 연방 공무원을 직접 고용 중인 정부가 셧다운에 돌입하게 될 때 생겨나는 경제적 손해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이와 함께 대내외적으로 미국 정부에 대한 신뢰 또한 추락하게 마련입니다. 공무원은 셧다운 기간에 받지 못한 급여의 경우 셧다운이 끝나게 돼서야 받게 되지만 정부와 거래하는 계약회사들은 아예 이런 보장조차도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 의회 의원들은 이런 셧다운 사태까지 가지 않기 위해서 협상을 해서 10월 1일 전에는 세출 법안이나 예산 계속 결의안을 통과시켜서 세출 법안의 국회 통과 기일을 미루는 등 셧다운을 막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지금까지 미국의 셧다운 기간을 보면 2018년 12월에 멕시코 장벽을 포함하는 예산안 투표 연기로 인해 34일의 아주 장기간 셧다운이 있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1995년 12월에 지출 삭감과 세금 인상 문제로 인한 21일간의 셧다운이 있었습니다. 이 두 번 모두 예산 계속 결의안의 통과로 9월 30일에 세출법안 통과 기한을 12월로 미룬 상태에서 미뤄진 기일 안에 세출법안이 국회를 통과하지 못해서 생겨난 일이었습니다. 2018년 12월 34일 동안의 셧다운은 역대 최장 기간을 돌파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발생시켰습니다. 9개 정부 부처와 20여 개의 산하 기관들이 영향을 받아 38만 명에 이르는 연방 공무원들이 일시 해고 상태에 처해졌었죠. 또 42만여 명도 예산을 배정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무급 휴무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행정부서에서 일하는 공무원들의 생계와 사기는 추락할 대로 추락한 바가 있었습니다. 2018년 셧다운 때 몇 가지 아주 인상 깊은 가십들이 언론을 장식한 바 있습니다. 당시에 백악관 요리사들도 무급 휴가에 들어가는 바람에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의 사비를 털어서 백악관에 초대한 손님들에게 피자와 햄버거를 대접하기도 했고, 당시에 미국 상하원 100명 이상의 국회의원들이 이 셧다운으로 공무원들의 사기 저하 주범인지라 2019년 1월에 본인들은 월급을 받을 자격이 없다면서 월급 수령을 거부하거나 수령한 월급을 자선단체에 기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경우도 미국처럼 국회에서 예산안 통과가 제때 되지 못하면 과연 셧다운이 일어나게 될까요? 대한민국은 헌법 제55조 3항으로 미국과 같은 셧다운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회계연도가 개시될 때까지 예산안이 의결되지 못할 때에는 정부는 국회에서 예산안이 의결될 때까지 다음의 목적을 위해 경비는 전년도 예산안에 준하여 집행할 수 있다. 다음의 목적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시면요. 첫 번째로 헌법이나 법률에 의하여 설치된 기관 또는 시설의 유지, 운영, 두 번째로 법률상 지출 의무의 이행, 세 번째로 이미 예산으로 승인된 사업의 계속이 있습니다. 미국은 헌법상 입법부의 행정부 견제 권한으로 예산안 통과 권한을 입법부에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셧다운 사태에 일어나는 원인을 제공하는 것에 비해 국내의 경우에는 헌법상 셧다운이 일어나는 상황을 아예 미리 차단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물론 미국도 예산 계속 결의안이 상하원을 통과한다면 한시적으로 셧다운을 방지할 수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예산 계속 결의안을 통과시키는 권한도 결국은 입법부에서 가지고 있어서 국회에서 예산 계속 결의안을 통과시키지 못할 경우에는 언제든지 셧다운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바람은 미국의 경우도 우리나라처럼 제도적으로 이 셧다운 방지 정책을 마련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뉴스에서 셧다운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우리나라에는 없는 제도라서 도대체 어떤 제도인지 궁금하셨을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렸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